혹시 아십니까? 예. 그러면 사람이 쑥을 100일을 먹으면 뭐가 될까요? 예, 해본 사람이 없어서 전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도 유도영 강사님께서 일찍 오셨습니다. 일찍 오셔서 뜸 봉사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어떤 좋은 건강에 관한 말씀이 나올런지 저도 궁금해집니다. 필요한 사항은 꼭 메모해 가시면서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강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지난주에 하시고 이번 주에 이제 뜸에 대해서 혹시 몇 분 뜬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뜸은 떠보시면은 하루아침에 뭐 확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만은 생각보다는 빨리 아 이게 내 몸에 맞구나, 내가 좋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뜸 요령을 가르쳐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도 물론 하시고 여러분들 집에서 하시면은 여러분들 경로당에 가셔서 이 같이 떠주고 뜸을 떠주고 하면은 치매 예방도 되고 중풍 예방도 되고 무릎 시리고 아픈 것도 많이 좋아지시고 여러 가지로 생각보다는 좋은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뜸에 대한 오늘은 어떻게 하는가 하는 요령을 좀 오늘 알려드릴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지난번에 그 혈자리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셨는데 그거 이 시작 운동으로 조금 하시고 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비벼주셔야죠. 손을 비비면은 항상 좋습니다. 손을 가지고 얼굴을 비벼주시면은 백회혈, 백회혈을 꽉 눌러주세요. 이 백회혈을 이따가 한번 백회혈의 뜸을 한번 어떤 분 희망하시는 분 있으면 한번 떠드리겠습니다. 백회혈 꽉 눌러주시고 백회혈 다음에는 승상혈입니다. 여기 어릴 적에 우리가 어린아이들 누우면은 숨구멍이 발랑발랑하는 데가 있죠. 그게 승상혈입니다. 그것을 자극을 줍니다. 이것은 뇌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 백회, 승상, 그 다음에 눈을 좋게 하는 객주인혈, 여기를 쫙 그 다음에 눈알과 코 사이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게 청명혈입니다. 눈이 맑아지는 혈이에요. 청명. 그 다음에 수구, 승상. 그 다음에 귀를 맑게 해주는 청해혈 꽉 눌러줍니다. 꽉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청궁혈. 그 다음에 귀 뒤에 왕골혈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감기도 예방하고 풍을 예방해 주시는 풍시혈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목줄 위에 있는 천주혈을 눌러주시죠. 견정.
어깨살인데 견정을 누르면 어깨가 당기고 목이 당기시게 이렇게 누르면 시원해지는 거죠. 견정. 그 다음에 팔을 굽혀서 가지고 곡지혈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곡지. 아프죠? 팔이 시원해지고 상부의 통증을 완화해주는 거예요. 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를 꽉 눌러줍니다. 취했을 때 눌러도 속이 꿍하고 뚫리는 혈자입니다. 그리고 아플 적에 눌러주면 마취 효과도 있고 진통 효과도 있는 혈자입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 어깨를 눌러주시고 곡지, 그 다음에 완골. 이게 기본적으로 상체가 뻐근하고 몸이 잘 안 돌아갈 때 눌러줍니다. 지금 한번 고개를 돌려보세요. 한결 더 잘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완골혈을 눌러주고 풍시혈을 누르고 춘계를 누르면 목이 한결 잘 돌아가고 호흡을 하면은 기관지가 좋아지시고 폐활량이 넓어지시고 마음이 안정이 되고 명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식호흡을 어떻게 하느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코로 항상 숨은 들어 마시고 코로 내쉬는 것이 원칙입니다. 모든 숨은 코로 들어 마시고 코로 내쉬는데 그것이 불편하니까 단지 코로 들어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건 관계없습니다. 그런데 입으로 들어 마시고 입으로 내쉬지 마시라는 겁니다. 숨을 입으로 들어 마시지 말라는 겁니다. 코로 들어 마시라는 것은 코로 들어 마시면서 온도가 바깥 온도가 아무리 차더라도 코를 기도를 통할 적에 폐로 들어갈 적에는 온도가 36도가 다 넘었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공기가 기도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입을 벌리고 주무시고 해서 호흡을 입으로 하면은 목에 기관지염이 생기고 폐활량이 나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늘 숨은 입으로 들어 마시고 코로 들어 마시고 코로 내쉬는 걸 원칙을 한다. 그래서 지금 그럴 적에 제일 중요한 것은 허리의 자세를 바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세가 구부러지면은 호흡이 안 되죠. 그래서 뭐를 저는 연상을 시키냐면은 우리가 석굴암에 가면은 석가 부처님이 잘 앉아 계시죠. 그 앉아 계시는 자세가 정자 자세입니다. 그 자세를 가지고 가부좌 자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가부좌 자세를 하고 앉으셔가지고 호흡을 해야 정상적인 호흡이 된다는 겁니다. 허리를 펴고 몸의 중심을 딱 잡으시고 그리고 자세를 바로 한 다음에 호흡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때 호흡을 할 적에 자, 코로 숨을 쭉 들어 마셔가지고 의식으로 배꼽 밑에 손 한 번, 세치 밑에 들어가는 단전까지 쭉 들어 마시면서 배가 쭉 나와주셔야 된다. 아랫배가 나오도록 들어 마시고 그 다음에 코로 쑥 숨을 내쉬시면서 아랫배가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자, 그걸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앉으셔가지고 쭉 숨을 들어 마시고 참으시고 내쉬시고 번갈아 가면서 하시는 겁니다. 양쪽을. 잘 안 되죠, 해보면요. 이거를 하면은 나이가 드시면 뭡니까? 호흡기 질환이 많이 옵니다. 호흡기 질환. 폐가 나빠지고 기관지가 나빠지고 기침을 많이 하시고 해서 천식이 많이 되시는데, 이 복식호흡하고 양코를 막고 하는 호흡을 번갈아 하시면은 폐활량이 좋아지시고 폐의 공기 구멍이 넓어지셔서 기도가 좋아지시는 겁니다. 폐활량이 좋아지시는 겁니다. 결국은 사람이 돌아가실지 어떻게 돌아갑니까? 목숨이 경각에 달렸다는 얘기를 많이 하죠. 목숨이 경각에 달렸다. 어떤 한의사님은 그래요. 목으로 숨을 쉬면 얼마 안 살고 가신다는 겁니다. 돌아가실 적에는 숨이 가슴, 아랫배에서부터 가슴, 가슴에서부터 목, 목에서부터 깔딱하다가 탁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숨을 깊이 들어 마시고 깊이 내쉬는 연습을 하면은 한결 오래 사신다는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이 복식호흡 꼭 하셔야 되는 겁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숨을 코로 쭉 들어 마시면서 아랫배가 나오고 멈추셨다가 코로 쭉 내쉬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늘 하시면은 마음이 안정이 되고 명상이 되고 내 혈관이 좋아지시고 폐기관지가 좋아지십니다. 근데 우리는 늘 숨쉬기를 한다 그러시면서도 숨쉬기를 제대로 안 하시는 거죠.